안녕하세요, 뽀찬티비입니다. 오늘은 어몽어스 캐릭터를 아이클레이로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럼 이제 아이클레이, 그러니까 필요한 색 준비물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하얀색 아이클레이, 노란색 아이클레이, 그리고 파란색 아이클레이, 마지막으로 형광색 아이클레이입니다. 만들 캐릭터는 하얀, 하얀 위에다가 파티 모자를 쓰고 있는, 그러니까 파티 꽃가를 쓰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몸체를 만들어 줍니다. 몸체를 만들었으면 이제 배낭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럼 이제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몸체를 만들어줬으면 이제 눈을 만들어줍니다. 정확히 말하면 헬멧 창문이죠. 자, 보다시피 이렇게 헬멧 창문도 완성이 됐습니다. 참 귀엽지요? 그럼 이제 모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완성을 했는데요. 이제 이거 완성했으니 바닥도 완성을 해야겠죠? 그럼 바닥을 이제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바닥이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귀여운 어몽어스 캐릭터. 밑에는 야광이고요. 아, 밤, 그러니까 어두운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밑바닥이 야광인데요. 아, 근데 좀 잘 안 보이네요. 밑바닥만 야광이라서. 네. 자, 이제 이걸로 어몽어스 캐릭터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